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상위 1%의 집단지성 크립토일레븐 김부장입니다. 리플 곧 높은 변동성 발생할 수도, 고래 지난 3주간 5200만 XRP 매집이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제목에서처럼 최근 3주 동안 5200만 XRP가 매집이 되었다라는 건데, 아직까지 표면적으로는 리플의 소송 결과가 나오지 않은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대량의 자본을 누군가가 밀어놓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처럼 불장도 아니고 저점을 찍고 이제 겨우 비트코인이 조금의 반등을 하고 있는 와중인데, 사실 앞으로 다가올 리플의 소송 결과 또는 시장 변화나 그런 흐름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런 대량의 매집은 사실 힘들다라고 보고 있고요. 당연히 돈이 많은 사람은 소수이기 때문에 그 소수의 정보의 비대칭성, 즉 뭔가 아는 돈 많은 사람들의 움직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의 경우에는 보시는 대로 앞으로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large B파동 하락이 명확한 ABC 모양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간 이 B파동 조정이 상승했던 이 large A 파동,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0.786 부근까지, 이 피보나치 0.786 되돌림 부근까지 명확히 ABC 모양으로 내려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저희도 다 같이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이기도 한데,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5월 11일 목요일 저녁 9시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12일 오전에 바로 답장을 남겨드렸고요. 문자 내용 보시면 밀크코인 추천드렸고 매수가 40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540원, 비중은 50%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소파동 ABC 중에 C파동의 피보나치 0.786 되돌림 부근에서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또한 해당 부근 반등 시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0.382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소파동 ABC 중에 이 C파동의 피보나치 0.786 보시면 정확하게 0.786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이 구간이 약 400원 구간이었어요. 자, 그리고 문자 내용에서 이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에 또다시 피보나치 0.382 최소 반등 구간입니다. 0.382는 최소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 540원에서 매도까지 드렸기 때문에 어제부로 매도가 완료가 됐고요. 자, 조금 더 자세히 1시간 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분이 11일 오후 이때쯤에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12일 오전 8시 이때 신호를 드렸어요. 이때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400원 이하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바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예상했던 매도가 540원 부근에서 정확히 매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만 플러스 30% 정도 계좌 대비 수익을 다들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밀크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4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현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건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희는 이 large B 파동이 ABC 파동을 만들고 내려왔을 때 그때 진입을 해볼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어차피 앞으로 올라갈 거 알면은 지금 매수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당연히 저 또한 틀릴 확률도 있는 거고요. 그 틀렸을 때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진입을 하게 되면은 추후 하락으로 인해서 손실폭이 더 커졌을 때 정말 위험한 자리가 되기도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 리플 현재 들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웬만하면은 지금 조금이라도 반등이 이렇게 나와줬을 때 최소 절반이라도 정리를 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잠깐만이라도 하셨다가 저희랑 다시 안전한 자리에서 재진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현재로서는 단기간 시장을 보수적으로 보는 제일 큰 이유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이 가장 큰 이유라고 보고 있는데, 최근 몇 달 동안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상승을 해줬으나 현재로서는 다시 하락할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리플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비트코인보다 최소 2배 이상은 더 크게 빠질 수 있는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도 최근에 리플 이렇게 단기 상승이 나와줬을 때마다 최대한 정리를 하시는 것으로 다 대응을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바로 지금 가격대에 진입해가지고 이전 A 고점 뚫고 올라가주는 상승이 바로 나와줄 확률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이 large A 파동의 피보나치 0.786 되돌림 부근, 이 0.786 되돌림 부근까지 ABC 모양으로 내려와 준다라고 한다면 그 가격대 부근인 약 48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 역사적으로 두터운 매물대를 만들었기도 했고요. 아주 강력한 지지를 받았고 또 강력한 저항을 받았던 유의미한 가격대인 약 1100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해당 구간에서만 최소 계좌 대비 수익률 100% 이상의 급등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또다시 나와준다라는 거니까, 혹시나 그새를 못 참으시고 지금 가격에 진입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 이전 저점 이탈하게 되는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혼자서 크게 손해보고 시작을 하시는 셈이니까요. 절대 무리해서 굳이 지금 시점에 임의대로 막 진입하시는 거 제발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정확한 해당 매수 타점이 나올 때까지는 저희 또한 관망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만약 해당 타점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 즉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제발 급하게 투자해서 소중한 내 투자금 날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쉽게 말하면은 앞으로 내 계좌 대비해서 약 2배, 2배가량 불어나줄 수 있는 자리가 이 리플코인 통해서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고, 사실 내 자산이 2배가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거고, 그런 수익을 바라신다면 최소한의 그만큼의 노력은 당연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추후 비트코인 현재 흐름에 따른 하락 조정 이후에 그 다음에 나오게 되는 상승 파동에 대해서는 이런 리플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동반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저번 불장 경험해보신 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리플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 참여자의 대다수가 현재 불안감을 느끼는 이 시점에서 어떠한 정보를 알고 있는 고래들의 매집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거기에 추후 비트코인의 흐름까지 겹쳐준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두 배 정도의 상승 정도는 무난하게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내 계좌 대비 실질적인 시드를 불리기 위해서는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보셔야 되는데, 보통 하루 종일 이렇게 차트만 보고 있을 수가 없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까지 떨어졌던 건 생각 안 하시고 현재 업비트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만 보고 뒤늦게 매수 따라가 보려고 하셨을 때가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제부터라도 나도 한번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면서 소중한 내 투자금을 더 이상 의미 없이 사용하지 않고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저희 팀에서 무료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말씀드렸던 이 리플 코인이 아니더라도 내가 현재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매수 매도 타점 다 상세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 무료방에서 꾸준히 큰 수익도 한 번씩 잘 터져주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현물 신호뿐만이 아니라 선물 신호 드리면서 시장 하락에서 또한 꾸준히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하루 그날 몇 시에 얼마를 들어가서 얼마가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매매 일지도 제가 하루하루 다 하나하나 작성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하고요. 말씀드렸지만 현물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신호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물려 계신 코인들 상담 분석까지 2025년 저희 회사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이전까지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보내시는 작은 노력 하나로 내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 정말 계좌 개선 욕심나고 의지 있으신 분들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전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